자, 그러면 이어서 그 페이지 19, writing 파트를 공부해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은 writing skill 중에 organizing and developing a paragraph. 그서이 문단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자, 여기 쓰여져 있듯이, paragraph는 one main idea. 어, 그리고 그원메 e main, idea, main idea를 발전시키는 specific detail로 구성되어야 한다. 뭐 적혀있죠. 자, 여러분이 꼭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우리가 많이 알고는 있지만 어, 실천이 잘안 되는 게원 n e paragraph에는 원 메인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음, 많은 학생들이 원 n e paragraph에 t Many main ideas. 어, 너무 많은 중심사상을 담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조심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paragraph를 구성하는 것은 topic sentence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topic sentence는 보통은 first sentence of a paragraph. 어, 첫 문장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topic sentence라는 것은 어, topic이나 subject, 즉그 주제와 그 컨트롤링 아이디어, 즉 메인 아이디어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중심 사상이다 또는 컨트롤링 아이디어다 이것들은 Say about the topic, 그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죠? 따라서 대개의 경우는 첫 번째 문장에 t o p i 과그 t o p 에 관한 컨트롤링 아이디어를 제시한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문단을 구성하는 또 다른 요소로는 Supporting Sentences가 있습니다. 이 Supporting Sentences는 어, 그 Topic을 Support해주는 문장들로 구성되었을 경우 Supporting Sentences라고 하죠. 어, 보통 나타나는 우리가 Supporting Sentences로 쓸수 있는 툴은 어, Examples 예를 들어서, 그 topic sentence에 관한 예를 든다든지, 어, explanations, 설명을 해본다든지, 어, fact를 들어본다든지, 또 definition을 주어준다든지, 어, 여러 이유를 든다든지, 이와 같이 다양한 툴을 사용할 수 있죠. 여기서 핵심은 supporting sentences는 모두 어, t 픽센 i c e n c e 를 s u p p o r 하되, 좀더 두세 개의 작은 아이디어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즉, 긴밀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 하단에 보면, c 클 n 딩센 u d e n t e n 는 라스트 센 s e n t e n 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문, 문단을 문 c 클 n 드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를 연습해 볼 거예요. summarize 즉 메인 포인트를 어, 요약하기 음, 그리고 또는 topic sentence를 restate 어, 부연해서 다른 말로 다시 어, 부연하기 두 가지 요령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배운 내용을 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페이지 19에 액티 t i v i A인데 음, 20페이지 펴보면 다섯 가지 질문이 있어요. 즉, topic Sentence가 무엇인가, 또, Supporting Sentence의 어, 개수 세기, Three ways to make a bad impression on your co-workers. 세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What are these three subtopics? 즉, Supporting Details 세개 찾아내기, 또 4번에 Supporting Details 중에 아까 배웠지? 이그 샘플을 준다든지, explanation을 한다든지, definition을 준다든지, reason을 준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툴이 있는데 그 중에 reason을 쓴 경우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고 또 마지막에 concluding sentence를 파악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슬라이드에서 보여지는 어, 이 글의 타이틀은 무엇입니까? How to h o n o r your coworkers. 동료를 화나게 하는 법. 네. 그거에 관한 토픽 어, 센텐스는 네, 지금 우리가 보통의 첫번그 방법 놓여지는 위치는 그첫 문장 이다 네. 이 문장도 그렇죠 네. When you start a job, you can leave a bad impression on your new co-workers very quickly without even realizing it. 나도 모르게 어, 새로운 동료들에게 나쁜 인상을 어, 처음 직장 시작할 때줄 수도 있다, 남길 수도 있다. 자, 이러한 어, 어떤 식으로 남길 수 있는지 궁금해지죠. 자, 이러한 타픽 센텐스를 어, 주고, 그다음 서포링 디테일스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는데, 쭉 눈으로 한번 훑어보세요. 어느 부분부터 시작이 됩니까? 그렇죠. 네, 한 며칠 내려오면 one sure way to annoy your co-workers is 네, to speak loudly on your phone. 전화 통화를 크게 하는 것이다. 자, speaking, 그 다음 문장은 어, 지금 방금 본첫 번째 supporting detail을 더 부연 설명해 주죠. Speaking loudly on the phone can make it difficult for your co-workers to focus on what they are doing. 자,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이 직장에 가서 어, 이런 식으로 어, 통화를 크게 하면 동료들이 그들이 하는 일에 집중을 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고, 자, or to have phone conversations of their own. 자, 이 부분을 잠깐 어, 어떻게 번역을 했어요? 네, or to have phone conversations of their own. 이게 이것은 바로 전에 읽은 부분에 연결돼서 봐야겠죠. 즉, uh, speaking loudly on the phone, uh, 전화 통화를 크게 하는 것은 can make it difficult difficult for your co-workers to have phone conversation of their own 이런 말이죠. 즉, 동료들이 uh, 그들의 uh, 전화 통화하는 것을 어렵게 uh, 만들 수 있다. 그렇죠? 전화 통화하다라는 뜻이에요. Have a phone conversation. of their own. 그들의 전화 통화를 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게 첫 번째 스포링 디테일이고 자, 또 계속 어, 전화 통화를 크게 하는 것에 어, 폐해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네. 그다음 두 번째 스포링 디테일은 네, 그렇죠. 요, 이 부분 another common mistake. 이하에 나오죠. to take the last cup of coffee and not make another pot. 그 후의 문장은 역시 지금 마지막 잔을 커피 한잔 하고 어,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지 않는 거, 커피를 만들어 놓지 않는 것이 bad impression을 주는 또 다른 방법이다. 그거에 대한 또 다른 부연 설명, 계속적인 부연 설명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자, 이와 같이 지금 이 슬라이드에서만 보더라도 topic sentence, supporting details와 또 다른 그것에 대한 또 다른 s u p p o r t i n g s 로 이루어지는 아주 긴밀한 관계를 체크할 수 있었어요. 자, 조금 전에 보았던 second Supporting detail, to taking the last cup of coffee and not making another pot. Uh, 이게 another way to give your co-workers a bad impression on you 였잖아요. 어, 그 부분에 대한 이제 부연 설명이 계속 나와 있고, 이제 세 번째 supporting detail은 어, 어디서 시작합니까? 네, line 3부터죠. Good, 그, leaving yourself alone is... Another way you could unknowingly irritate your coworkers. 자, 단어를 잠깐 살펴보죠. Unknowingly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네, 자기도 모르게. 저, irritate your coworkers. 자기도 모르게 동료들을 화나게 할수 있다. 짜증나게 할수 있다는 얘기죠. 자그 다음 문장도 어, 지금 세 번째 supporting detail. 를더 뒷받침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ringing cellphone may disturb the quiet. Your coworkers need to do their work. 자, 지금 제가 어디서 끊어 읽었죠? Your ringing cellphone may disturb the quiet. 그렇죠? 즉, 어, 그 울리는 셀폰이 the quiet를 방해할 수 있다. 어떤 quiet입니까? 어, 그 이하에 your co-workers need to do their work. 어, 그 동료들이 일을 위해서 해, 필요한 그런 the quiet. 그래서 음, 그런 고요함을 어, 깨뜨릴 수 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해야겠죠. 또한 그다음 문장 계속 이어서 the noise may cause them to work more slowly or make mistakes. 계속 어, 연결되어서 쓰여져, 쓰여져 있고요. Also, many people consider it disrespectful. 자, disrespectful, 자, impolite의 뜻이죠. 무례한, 예의 없는, 신뢰되는 이런 뜻입니다. 자, 지금 음 여기 세 번째부터 세번째 라인이 여기서부터 지금 읽은 마지막 문장 바로 전까지가 어, 세 번째 서포링 디테일이죠. 어, 몇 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1 n e 그렇죠. Two, t h r 체크하고 그다음 마지막 문장은 네, 네 마지막 문장은 Conclusion이죠, concluding sentence예요. 좀 읽어보면 아까 concluding sentence는 summary를 하던가 아니면 topic sentence를 restate한다라고 했는데 어, 이것은 음, restatement죠, restatement of the topic sentence. 다시 한번 어, topic sentence를 음, restate한 그런 기법을 쓰고 있어요. 자, 이상과 같이 굉장히 뭐 읽기는 쉬운 글이지만 여러분이 라이터이다. 이 주어진 탑픽을 탑픽에 대해서 여러분이 쓴다라고 생각한다면 구상을 할때 어, 이런 식으로도 쓸수 있는데 핵심은 이제 오늘 배운 탑픽 센텐스와 서포링센텐스또 그것을 마무리하는 컨클루딩 센텐스 간의 그 긴밀성이 좀 보여지도록 쓰는 어, 쓰는 연습을 어그어 피보트를 잊지 않고 갖고 있어야겠어요. 자, 다시 한번 그 액티비티 정답을 정리해 보면 타픽 센텐스는 첫 문장이었어요. 자, 눈으로 확인해 보고 또두 번째 질문인 서포팅 디테일스의 문그 문장의 개수를 세 보면 어 12개입니다. o r t i n 아 sentences 가있고요또 3번에 보면 디테일 어, 크게 3가지 였죠 speaking loudly on your phone Take, taking the last cup of coffee and not making another pot 마지막에 leaving your cell phone on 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4번 질문은 why uh, what reason explains Why a ringing phone may cause people to make mistakes. 어, 아까 제가 음 해석했던 부분입니다. It may disturb the quiet co-workers need to do their work. 어, 직장 일을 할때 필요로 되는 그런 고요함을 깨뜨리기 때문에 어, 어, 따라서 어, ringing phone은 사람들로 하여금 미스테이크를 어, 실수할 수 있게 한다 였죠 어, 5번은 이제 마지막 그 Concluding Sentence 해당하는 마지막 문장이었어요 자 각자 다시 한번 체크하기 바랍니다 가끔은 쉬운 글을 대상으로 이렇게 그 글을 완벽하게 분석해서 어, 거의 어, 자기가 카피 하듯이 쓸수 있을 정도로 음. 보는 연습도 상당히 필요합니다. 자, 하나 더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문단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페이지 20의 액티비티 B. 이 짧은 문단 하나 더 읽어 보고 분석해 어, 보면서 이번 시간을 마치려고 합니다. 자, 이 타이틀이 Making new friends이죠. 네, 새 친구 만들기이고. 자, 그 페이지 20의 박스 안에 음, ABCD 문장이 나와 있는데, 그 문장 중에 하나는 어, topic sentence이고, 두 개는 supporting details, 또 하나는 음, 필요 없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어, 적절한 장소에 문장을 넣는 건데요. 자 읽어보면 제일 첫 문장은 네, topic sentence가 들어가야겠죠. 자, C가 들어갈 C 문장. There are several ways to make new friends. 자, 이첫 문장이 역시나 어, topic, sentence입니다. 어떠한 방법이 있는지, 쭉 supporting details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 글을 읽어보면, 이제 지금 보여지는 슬라이드는 school에 스쿨에 관한, school에서 making new friends이고, 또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work. 플레이스에서 직장에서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디테일을 구성하고 있어요. So, 이 슬라이드 스쿨 컨텍스트에서는 uh, uh, "Come early, 빨리 와서 uh, sit next to another student and use small talk you know, to start a conversation." So, 이러한 uh, uh, "making new friends in school." 소개하고 있죠 디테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빈칸은, 어, 네, 그 다음 핑카는 어네 지금 스몰 토크를 하라고 했으니까 그곳에 연결된 a 문장이 들어가야 겠죠 find a shared interest or talk about what is around you 이런 스몰 토크를 하는 것 관심사를 찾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 uh, discover what you have in common and your new friendship can develop 같이 이 스쿨 상황을 어, 제시해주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두 번째 상황인 워크플레이스에서 making new friends 할수 있는 방법은 자, 자, 이미 many things in common to talk about. 관심사가 비슷한 게 있을 수 있다. 그 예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D는 For example, you could talk about your boss or your customers. 자, 이 문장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common topic. 예가 들어가고요. 이제 그러다 보면, uh, you might even hang out. 놀러 다닐 수도 있고, uh, give you something to look forward to after you finish work. 네, 그 시간이 고대될 수도 있죠. 자, 마지막 문장은 역시 오늘 우리가 보통 uh, concluding sentences라고 했는, sentence라고 했는데, 역시 그렇습니다. Making new friends is not always easy, but with a little effort, you can build friendships with the people around you, and in the process, you may even find a new best friend. 자, 이와 같이 마무리를 하고 있죠. 자, 제가 여러분들그 어, 과제를 읽어봤어요. 어, 지금 Making New Friends와 같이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사람들 만났을 때 어떻게 해? How do you feel? 어, 그리고 또 어, What do you do to make them feel comfortable?에 대해서 물어봤잖아요. 어, 재밌게 잘 읽었습니다. 자 이제 어~ 간단하게 쓴 글들이었지만 이제 오늘 배웠듯이 한 문단 글쓰기를 이제 배워나갈 건데요 어, 오늘 꼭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은 이제 타이틀이나 그 주제가 무엇이 되던 간에 어~ 그렇죠 즉 제일 처음 topic sentence, 서포팅 sentence도 나름 연결성이 있어야 되고, 마지막에 s u m m a r i e 나 restate를 하면서 concluding sentence로 마무리한다. 이 부분을 꼭 어, 기억하고, 그 포맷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오늘 수업과 관련된 과제는 페이지 18, activity 를 해서 내는 겁니다. 아까 제가 수업 전반부에 그 어휘와 관련된 어, 부분에서 이미 설명을 했습니다. 디렉션을 잘 읽고, 어, 영장을 해서 제출하도록 합니다.